오늘 해볼 이야기는 독자가 소설을 보며 답답함을 느끼는 이유에 대한 겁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작가가 쓰는 소설이랑 이게 독자가 읽는 소설이 있잖아요. 독자가 읽을 때 소설을 독자가 읽을 때 이 둘 사이에서 간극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어. 간극이 어쩔 수 없이 벌어지는데 그 대표적인 게 이게 답답함, 답답함을 우리가 막 고구마가 아니라요. 굳이 고구마라고 하긴 어렵고 고구마도 그중 하나인데, 어, 고구마도 그중 하나지만 그러니까 좀 더 포괄적인 의미예요. 포괄적인 의미. 그러니까 전에 제가 한번 이 그 파파파 작가님의 작품을 이제 리뷰를 하면서 했던 얘기가 있었어요. 독자들은 굉장히 말초적인, 말초적인 쾌락을 원한다. 이게 그런, 그런 식으로 전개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를 드린 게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독자들은 갈등이 굉장히 빠르게 해결되기를 원해요. 근데 사실 갈증을, 그러니까 갈등을 풀어내는 과정 자체가 사실 재미거든요. 재미인데 정말 갈등 자체가 바로 그냥 탁 하는 순간 없어지는 형태로 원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봐봐. 이게 <clears throat> 정말 어쩔 수 없는 게 봐봐요. 생각 이게 뭐라 뭐에 비교해야 될까요? 뭐에 비교해야 될까? 어 예를 들어 어 예를 들어 자, 이거 배가 고팠다가 정말 고파. 그러니까 그런 거죠. 산을 타는 거야. 어, 산을 타는 거야. 이게 등산할 때 뒤질 것 같아. 근데 이제 막상 올라가서 올라가서 이제 정상에 도달해서 이제 컵라면 어, 육개장 한 사발 하면 와 미쳤다. 이, 이 맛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이, 이 그 딱 그 정상에서 먹는 육개장, 어 아니면 막걸리 막 이런 거가 이제 맛인데, 사실 등산을 할 당시에는 이게 끝났으면 좋겠잖아. 이 당장 빨리 그 그냥 그 전송장치로 전송장치로 옥상으로 가, 그 정상으로 가고 싶단 말이야. 응? 어? 정상으로 그냥 그 가보고 싶단 말이야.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게 이게 막 사이다 패스라는 것보다는 패스라기보다는 독자 입장에서 독자 입장에서 이게 소설의 주인공, 소설의 주인공 행동을 주인공 행동을 이제 답답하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내가 생각하기에는 보통 좀 훨씬 더 빠른 방식으로 쉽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새끼가 안 한단 말이야. 근데 웃긴 게 얘가 안 해. 내, 내가 내 생각대로 주인공이 안 움직여. 어, 답답해. 아, 씨발 못 참겠다. 어? 이게 놀랍게도 창작의 원동력이 되게 <laughs> 아, 요게 사실 창작의 원동력이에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글 쓸 때 예를 들어 여러분 그러니까 작가들이 사실 대부분 독자였잖아요. 독자였다가 작가가 된 경우가 많잖아. 그러니까 어 꼬우니까 내가 쓰겠다. 보통 근데 꼬 그러니까 답답해서 답답해서 내가 쓴다. 근데 막상 나중에 까보면 어 나중에 쓰다 보면 왜 그랬는지 <laughs> 이해가 돼. 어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아. 자, 이제 그래서 결국엔 중요한 건 이거죠. 어떻게라도, 그러니까 답답함을 느끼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답답함을 느끼는 건 어쩔 수 없어. 응? 이건 왜냐면 독자가 훨씬 더 되게 말초적이고 빠른 쾌감을 원하기 때문에 이 작가 입장에서 스토리를 짤 때 반드시 이거가 이제 해결이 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왜, 예를 들어 이제 뭐 히로인 간의 갈등, 갈등, 어? 이게 있잖아. 뭐 막 거의 최면 어플 쓴 수준으로 해결이 돼버려. <laughs> 해결이 돼버려. 어? 그러니까 뭐 히로인, 히로인, 히로인이랑 딱 갈등이 이렇게 일어나고 뭐 네가 지지고 볶고 했는데 갑자기 그냥 띡 하고 갈등이 없어져 버려. 그러면 그때 당시, 그때 당시에는 웃길 수가 있고 재밌을 수 있어도 결국에는, 결국에는 총체적인 재미가 떨어진다고요. 그러니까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느끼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중요한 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해야 덜 답답하게 느끼는가? 응? 요 문제가 있죠. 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중에 개연성에 대한 부분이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 개연성을 하나로 뭉뚱그려서 보는데 사실 개연성은 두 가지 개연성이 있죠. 이제 사건의, 사건의 예를 들어 어 사건의 원인과 결과, 사건의 인과, 인과에 관련된 개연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디 뭐 더 뭐 최근에 그 주변이 막 갑자기 풀들이 죽어. 어, 갑자기, 갑자기 거기 풀들이 죽어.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를 해보니 뭐 약간 균열이 열렸다. 어? 던전이 열렸다. 아니면 뭐 누가 부활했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사건의 인과에 관련된 개연성이라고 치면은 사람의 감정에 관련된 개연성이 있어요. 감정에 관련된 개연성이 있습니다. 이게 압도적으로 커요. 그러니까 왜냐면 압도적으로 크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감정에 관련된 개연성이 틀린 순 <clears throat> 어긋난 순간 몰입이 박살납니다. 그러니까 사실 사건의 인과는요, 박 이게 몰입이 없어도 여기 별로 이렇게 이제 중요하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 사건의 인과에 관련된 개연성이 박살난 경우, 박살, 박살난 경우 대표가 뭐냐면 절벽에 떨어졌는데 기연이 있는 거야. <laughs> 이게 말이 되냐? 절벽에 떨어졌는데 그 많고 많은 절벽 중에서 거기 동굴이 있고 거기로 내가 떨어진다고? 말이 안 되는데 이건 사실 사람들이 별 신경 안 써. 어, 사람들이 별 신경 안 쓰는 요소예요. 그런데 이 사람의 감정에 돼 있는 개연성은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신경을 많이 써요. 예를 들어 평소 어, 아이를 사랑하는 어, 이제 사랑하는 캐릭터가 아니면은 아 평소 아이들을 아이들을 끔찍하게 싫어하는 캐릭터가 갑자기 막 어구 귀엽다 이러면서 그냥 자기 막 조카애 이렇게 막 들어 올리고 막 이래. 지나가는 애. 이상하잖아. 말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물의 인물의 감정과 설정과 이런 게 전혀 안 맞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캐릭터 붕괴, 보통 캐릭터 붕괴라고 하죠, 우리들이. 캐릭터 붕괴가 이어지는 것도 문제지만 사실 사건에 마주쳤을 때, 사건을 마주쳤을 때 주인공의 행동이 있잖아요. 이 행동에 대해서, 행동에 대해서 주인공이 이 행동을 하는, 행동을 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감정적인 당위성을 만들어내는 거야. 예를 들어 이렇게 있죠. 음, 뭐, 어, 위험에 빠진, 위험에 빠진 이제 히로인을, 히로인을 구한다고 했을 때 단순히 그냥, 에, 이제 단, 단순히 그냥 위험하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목숨이란 게, 이라는 게 소중해서 이제 구한다. 이것보다 그 히로인과의, 히로인과의 추억, 감정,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했던 말들, 어, 예전에 했던 말들, 이런 게 막 오버랩 되면서 구하러 가. 이게 훨씬 더 감정적으로 말이 되죠. 그러니까 같은 행동을 취한다고 해도 이 감정적인 개연성에 따라서 전혀 다른 몰입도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 답답함을 없앨 때 뭐냐면, 우리가 우리 독자가 독자가 답답함을 최대한 덜 느끼게 하려면 이 감정적인 개연성, 적인 개연성에 아주 많은 신경을 써야 된다. 어? 예를 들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파파파 작가님에도 그랬었죠. 그러니까 주인공이 주인공이 예를 들어 음, 아 누군가 그러니까 아 그래 재벌집 막내 아들 기준으로 해보자. 재벌집 막내 아들 기준으로 보면은 이게 그 살해를 당했잖아요. 예를 들어 그러니까 회장 믿고 따르던 믿고 따르고 개같이 일하던 이제 주인한테 주인에게 주인이라고 거의 주인에 가깝죠. 이제 배신당하고 막 그랬어. 그러면은 이제 이 주인 이게 보면은 이러면은 그 독자들이 원하는 건 뭐냐면 독자들은 빨리 주인공이 성장해서 이제 배신 그 저 복수를 하기를 원한단 말이야. 근데 이 상황에서 진짜 눈 깜짝할 깜짝할 사이에 어? 성장해서 복수를 해버리면 무슨 재미야? 어? 예, 얘 재미가 없잖아. 복수물에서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성장해서 복수가 하면 아무 재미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인공이 복수를 위해서 하는 하는 쌓는 빌드업, 빌드업 이거가 이거 자체가 재미가 되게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야. 뭔지 알겠죠? 우리는 이 독자들은 근데 이 빌드업을 보면서도 답답함을 느끼긴 할 거야. 하지만 여기서 이 복수라는 목표를 향해 얘가 이제 하나하나 하나 계단을 밟아가고 있다라는 걸 느-, 이제 개연성, 개연성으로 이제 잘 설명을 하면은 굉장히 그 과정 자체가 재밌는 거죠. 사실 어, 복수물이나 아니면 뭔가 소설에서 나오는 목표를 정하는 게 있잖아요. 원래는 목표보다 이제 당연하지만 목표보다 목표를 수행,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 재밌는 겁니다. 요런 거를 명심하면서 결코 이제 독자들이 너무 답답하게 느끼지 않을까, 이제 좀 힘들지 않을까, 여기 부분 너무 고구마라고 여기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은 좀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호탐대실 이런 경우가 많아요, 진짜. 그러니까 그거 그거 좀 어? 못 참아서 이게 그냥 독자들 덜 답하게 하려고 덜 답답하게 하려고 무조건 <clears throat> 빠르게 갈등이 해결시키다가 그냥 재미가 없어져요. 요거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서 좀 재밌는 글쓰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